지금은 오늘은 지아랑 물속에 떠나고 있는데요. 어때요? 멋있죠? 지금 한번 탐색해 보겠습니다. 지금 지아가 소리를 지르고 있네요. 지아가 지금 뭐 하는 거죠? 엄마는 지금 쇼를 뭐 하고 있죠? 지금 윙크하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아빠는 사진을 찍고 있고요.
네, 지안이 어디 왔어요?
지금은 저는 바닷가에 오고 있어요.
바닷가에 오고 있어요? 지아도 어디 왔어요? 지안이 재밌어요?
네!
우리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수영하는 거 보여주세요. 우와, 정말 잘하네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. 안녕.